진리이만나 주님의 소유를 합당하게 돌봄. 성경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천국은 마치 타국으로 떠나면서 노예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어떤 사람과 같습니다. 그가 노예들에게 각자의 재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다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또 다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서 떠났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즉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고, 마찬가지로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다른 두 달란트를 더 벌었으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은 어떤 사람이 종들에게 자기 소유를 맡겼다고 말하지만 십오 절은 그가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십오 절의 달란트가 십사 절의 주인의 소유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달리 말해서 주님은 그분의 소유를 우리를 위한 달란트로 쓰십니다. 예를 들면 복음은 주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것은 우리의 달란트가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믿는 이들은 주님의 소유입니다. 믿는 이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들은 우리의 달란트가 됩니다. 주님께서 그분의 소유를 우리에게 더 많이 주실수록 우리는 더욱더 달란트를 많이 갖게 됩니다. 오늘날 주님의 소유는 복음, 진리, 믿는 이들, 교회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런 것들을 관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달란트를 갖지 못할 것입니다. 복음이 우리의 소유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진리와 믿는 이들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따르면 노예는 집 사람들에게 양식을 공급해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풍성을 가진 영양가 있는 말씀을 생명 공급으로 공급하는 것을 언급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달란트가 더 많이 증가되도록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하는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봉사의 결과는 양면을 갖습니다. 첫째 방면은 다른 사람들이 양식을 먹고 풍성한 영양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둘째 방면은 주님의 소유가 증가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복음을 더 많이 전할수록 그 복음은 더 풍성하게 됩니다. 그것은 진리의 경우에도 해당됩니다. 우리가 진리를 다른 이들에게 공급할 때 그 진리는 더 증가됩니다. 또 이것은 성도들과 교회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는이들, 교회들 모두가 증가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달란트는 열 달란트로 증가되고 두 달란트는 네 달란트로 증가됩니다. 아멘.